한국인이라면 초등학교 입학과 동시에 어른들에게 철수 다 컸네, 영희 다 컸네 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학교 등하교는 아이의 몫이 됩니다. 한국에서는 별로 이상할 거 없죠. 하지만 외국인들의 시선에서는 그야말로 어이가 없습니다. 해외에서 만약 열 살도 되지 않은 어린아이가 혼자 거리를 걸어 다닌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로 여기곤 합니다. 아주 위험하기 때문이죠. 때문에 외국인들이 한국 어린이들이 이렇게 혼자서 등하교를 하는 모습을 보면 아주 황당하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우리 한국인들은 오히려 그 반대의 상황에 어이가 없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제발 좀 혼자 보내면 안 돼? 라는 반응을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그리고 최근 한국 커뮤니티에는 엄마가 초등학생 동생을 학교에 절대 혼자 보내지 않습니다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항상 부모님께서 초등학생 동생을 차를 태워 등교시키곤 하는데 오늘은 부모님 두 분 모두 아침부터 바쁘셔서 못 태워준다고 하시더라. 그러더니 부모님께서는 저에게 택시를 태워서라도 애 학교 좀 보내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같은 동 위층에 사는 동생 친구는 맨날 아침에 혼자 등교하는데 말이죠. 같이 걸어가게 두면 되는데 등교시키는 걸 택시까지 태워서 보내야 되냐고 얘기했지만 씨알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정말 육 학년이 돼서도 학교 가는 법을 모를까봐 진심으로 걱정이 되네요. 여기까지가 작성자가 올린 글의 내용입니다. 한국인이 봤을 땐 진심으로 걱정이 됩니다. 영상 앞에서도 말했듯 초등학교에 입학하면 한국 아이라면 학교까지 등하교는 기본적으로 혼자 걸어서 간다든지 또는 혼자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 등하교 시에는 학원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게 정석일 정도입니다. 학원 측도 대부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해당 글의 댓글에는 대부분이 비슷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난 초등학교 입학하자마자 혼자 다녔는데 좀 거슬리긴 할 듯. 난 버스도 안 타봤다. 십 분, 십오 분씩 친구들이랑 걸어 다녔다. 신발 주머니 빙빙 돌리면서 동네 한 바퀴 돌다 보면 학교에 도착했는데 좀 너무한 것 같네. 부모님이 걱정하는 마음도 알겠는데 등하교 때 친구랑 같이 가는 것도 학창시절에 좋은 추억일 텐데 좀 아쉽네요. 그렇게 애지중지 키우는 것만이 사랑이 아닌데 말입니다. 라면서 모두가 너무 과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댓글 반응처럼 여러분들 역시 똑같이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심지어 우리가 어린 시절 학교에 등교할 때를 생각해보면 부모님이랑 함께 등교하는 게 꽤 불편했습니다. 지금에야 부모님 마음이 다 이해가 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모든 것들을 간섭하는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었죠. 심지어 부모님께서 학교 앞까지 데려다 주신다고 그러면 괜히 부담스럽고 혹여나 누가 볼까 걱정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무엇보다 그런 모습을 친구들이 보면 아직도 애처럼 군다며 놀림거리가 될까봐 말이죠. 그러다 보니 어떤 친구들은 부모님께 절대 데려다주지 말라며 아침부터 화를 내고 떼를 쓰는 경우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애들도 다 알 정도로 이게 우리에게는 당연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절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어이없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에 거주하는 한 콜롬비아 부모는 처음 이 모습을 보고 그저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한국에 왔을 때 모든 게 우리나라와 달랐기 때문에 신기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하지만 한국과 콜롬비아는 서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완전히 다른 나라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다 이해할 수가 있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문화 한 가지가 있어. 한국 부모님들은 하나같이 아이를 방치하고 있는 건지 말이야. 얼마 전 내 아이는 초등학교에 입학을 했어. 당연히 등하교는 부모님이 시켜줘야 하는 거라고 배웠기 때문에 등교 첫날 아침 난 아이의 손을 잡고 학교까지 걸어가고 있었어. 그런데 내 딸아이와 비슷한 또래로 보이는 어린 아이들이 누구의 손도 잡지 않고 책가방 둘러매고 등교하고 있는 게 아니겠어? 처음에는 저들이 전부 비행 청소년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두 아이가 아니라 거리의 모든 어린 아이들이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었어. 그때 난 한국 부모들은 아이들을 모두 방치하고 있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 물론 한국어를 할 수 없어서 누구에게 물어볼 수가 없어 너무 답답했고 말이야. 그래서 학교에 도착해 선생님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 어떻게 아이들이 다 저렇게 다닐 수 있냐고 말이야. 돌아온 선생님의 대답은 놀라웠어. 한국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자립심이 강하고 이미 백 년 가까이 된 한국의 문화라고 말하더라고. 벌써 백 년이나 됐다니 난 어이가 없었어. 물론 한국이 지금 안전하다는 건 알겠는데 백 년 전에도 안전했다는 거잖아. 이게 말이나 되냔 말이야. 그땐 한국이 자랑하는 씨씨티비도 없었을 텐데 말이야. 그래서 난 집으로 돌아와 티비를 켰고 하루 종일 뉴스를 시청했어. 심지어 휴대폰으로 인터넷 뉴스도 계속해서 볼 수밖에 없었어. 아이 유괴와 관련해서 말이지. 그런데 하루 종일 뉴스를 보고 검색한 결과 일 년에 많아봐야 고작 몇 건이었어. 심지어 몇 년 동안의 뉴스를 검색해봤는데 한 건도 기록되지 않기도 했더라고. 한국이 안전하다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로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정말 믿음이 간다, 믿음이 가. 콜롬비아 부모가 자신이 활동하는 해외 커뮤니티에 올린 등교하는 한국 어린이들을 보고 난 다음의 반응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어디 하나 이상할 것 없는 모습이지만 이렇게 외국인들에게는 무서울 정도로 놀라운 일이라니 충격이기도 한데요. 아무래도 콜롬비아를 비롯한 남미 국가들과 중국 등 수많은 국가들에게서 어린이 범죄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중국에서는 하루 이백 명 가까이의 어린이들이 유괴된다는 통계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브라질에서는 연간 사만여 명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실종되고 있다고 일간 에스타도 데 상파울루가 보도한 적이 있는데요. 실종되는 미성년자의 대부분은 가출에 의한 것이지만 이 가운데 무려 십오 퍼센트가 납치와 유괴, 살해 등 각종 범죄에 따른 것으로 해마다 미제 사건으로 누적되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사만여 명 중 십오 퍼센트라고 한다면 매년 육천 명의 아이들이 유괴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엄청난 숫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매년 고작 몇 건, 심지어 한 건도 신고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말이죠. 그러다 보니 외국인들이 이렇게 놀라는 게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비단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 역시 비슷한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성들이 그런 반응을 주로 보이곤 하는데요. 얼마 전 한 유튜브에는 프랑스 여성과 한국 치안에 관해 대화하는 내용이 담긴 영상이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과연 파리는 안전한 도시입니까? 라는 질문에 해당 여성은 좋다고 할 수는 없다. 특히나 여자들은 더더욱 그럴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실제로 이 문제는 수많은 해외 커뮤니티에서 질문으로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외국인들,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성들이 한국은 여자 혼자 여행해도 괜찮은 나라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곤 합니다. 여성들뿐만 아니라 남성들도 똑같은 물음을 하곤 합니다. 과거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는 한국은 혼자인 여성 여행자에게 안전한 나라입니까? 라는 질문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한국에 혼자 공부하러 가는 여자친구가 걱정돼서 작성한 질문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여자친구는 학교를 통해 한 달 동안 서울에서 공부를 하게 될 기회를 얻었다. 그녀는 어디를 가야 할지 벌써부터 기대하고 설레어 하지만 내 입장은 다르다. 한국은 그녀가 밤에 혼자 있어도 안전할 수 있는 곳입니까? 낮에는 일반적으로 괜찮습니까? 또 한국인들은 영어를 구사합니까? 라면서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댓글 대부분은 한국은 안전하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한국은 나의 첫 솔로 여행지였는데 매우 안전하다고 느꼈다. 나는 프랑스 출신의 여성이며 프랑스에서는 결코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했는데 한국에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 는 식으로 반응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댓글 수백 개로 인해 해당 글쓴이는 나는 여자친구에게 이 댓글들을 보여주었고 그녀는 지금 모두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훨씬 덜 불안합니다. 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진지는 모르겠지만 외국인들이 이렇게까지 반응하고 있다니 한국인으로서 굉장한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한국의 치안 꾸준히 좋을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힘을 합쳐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